간다! 가자! 아우, 목소리도 안 나온다, 어제 하루 종일 게임해서. 갑니다. 형님 이제 욕 안 한다. 욕, 웬만하면 욕 안 한다, 애들한테. 욕을 너무 많이 했어, 요즘에. 야, 이판 한번, 그러면, 형님이 일단, 지금 네가 추천했는 부금을 틀고 게임할게. 게임하고 나서 유튜브에 바로 게임 끝나자마자 유튜브에 영상 하나 올렸을 때 저작권 침해 음원이 뜨는가 그거 한번 확인해 볼게. 구도는 이블린이 감전이라서 감전 터지면 뭐 그렇긴 한데 kiting 하면서 뭐 해야지. 이블린 바로 찍어. 여기 이거 바로 찍어야 돼. 오케이. 1분 10초야. 1분 10초. 바로 찍어야 1분이 지나서 내가 다 다른 놈으로 변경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빨리 찍는 게 진짜 중요해. 아, 나 근데 방송 한번 꺼야 되겠다. 어제 틀어놓은 방송을 아직도 틀어놨더만. 해주고. 나 무빙 왜 이래? 무빙 왜 이래? 족같은 새끼 어디서 나대노? 야, 나대고 있네. 나대지 마라, 이럴 새끼야. 나대고 있노, 이럴 새끼가. 나대네, 이럴 새끼. 이럴 새끼 나대네, 처음부터. 모르겠네. 나대는 새끼는 이겨주기 힘든데. 아, 나 이거 좀 꺼야 되겠다. 아니, 뭐지? 인터넷 창 좀 닫아야 되겠다. 졸라 버벅인다. 아, 이거 왜 안 떠? 아, 씨발, 시작하는데, 이거.
봐주고. 이래리 저거 존나 빠르낀데. 아, 이거 표식 떴다. 표식 뜨는 거 중요해. 이거 표식 떴어. 밀면서. 이렐리아가 요쪽 위치였기 때문에 나는 이거 밀면서 계속 하면 돼. 저기 이렐리아 갈 수 있단 말이야. 이렐리아가 아니라 저 새끼 뭐야, 이블린. 이블린이 이 바위게 먹었겠지. 이 바위게 안 먹었으면 이블린 새끼 졸라 못하는 새끼야. 졸라 못하는 새끼네. 이거 좀 있으면 표식 뜬다. 이거 표식 두 번째 표식 떠. 여기에 천천히 먹어야 돼. 표식 뜰 때 됐어. 천천히 먹으면. 뜰 때 됐는데. 아, 씨발. 아, 이거 안되겠다. 씨발, 기다리라. 다리우스 찍어, 여기서. 한 번 더 맞추면 돼. 오케이. 하, 좋았어. 자고 일어나. 달달하구만. 아, 이게 표식이 안 뜬 게 조금만 시간 늦게 먹었으면 표식이 떴을 낀데 다리우스를 따면서 갔어야 될 것 같아. 다리우스를 따면서 갔으면 이게 표식을 그 다음에 했으면 표식이, 야, 이 새끼야.
마연전매등님이 Two Steps from Hell 이쪽에서 이미 배포를 했으며 다른 방송에서도 이런 노래를 사용하고 있다.
점멸 썼어.
이것은 저작권 침해에는 없으며 자유롭게 사용해도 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네이버에.
와. 그. 영전아, 고맙다. 새끼 이거 잡으러 가. 이 쓰레기 새끼 잡으러 가. 아, 씨발. 아, 이거 못 넘었어, 벽을.
아, 나 이거 못 찍었다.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씨발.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그거 뭐라카노, 그거. 아, 저게 떴어, 이제. 좋겠네. 고마워. 일단 내가 이거 오늘, 이 판 지금 유튜브 각 나와서 졸라 이겨. 이 판은 무조건 이길 것 같으니까. 형님이 일단은 그래. 이거 하고 지금 네가 추천한 노래를 일단 계속 들을게. 계속 틀어볼게. 그런데 유튜브에 올랐을 때 문제 없는가 보자. 존나 되네, 진짜.
마연전 레드님이 우리 이것도 좋아요.
아, 씨발, 이거 저 표식 뭐야. 빅토리, 오케이, 빅토리. 이거 빅토리야, 빅토리. 이거 먹으면서 가. 6분 이제. 이거 먹으면 개이득이야. 나 지금 졸라 빨라, 렙업이. 새끼 여기 있겠지. 아, 야, 솔직히. 아, 근데 이게 왜 안 돼? 아, 씨발, 나 지금 컨트롤 미스낸 거 아니야? 아, 씨발, 안 되겠다. 아, 좆됐네. 아, 씨발, 이거 궁 너무 빨리 썼나? 씨발, 궁 너무 빨리 썼어. 씨발, 궁 너무 빨리 썼어. 좆됐어, 이거. 씨발, 끼꼬였어. 아, 궁 너무 빨리 썼어. 좆됐어. 아, 이거 궁을 너무 빨리 썼어.
오늘 빠질 수 없다. 됐어. 이거 다 깨먹으면 돼. 빅토리 칠게. 이제 좀 편해졌다. 빅토리 친다. 빅토리 가자. VICTERI.
DJ 동기 형님이 DJ 동기 형님이 개잘한다.
잡아.
폴테님이 형님이 체력이 딸려서 그런 거지.
개잘하지, 형님이. 아, 이 표식을 쌓을 수가 없노.
아이, 잠깐만. 레드나 몰라. 졸라 센데 이 새끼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 아, 갈리오가 이거 온다고. 씨발. 뭐야 이거? 아, 족같네. 아, 표식을 왜 이래 못 샀겠냐? 와, 씨발 kiting 졸라 잘했네. 아, 그런다.
이매트님 어서오세요.
모노디? 모노디 이것도 다 깨. 나 지금 방금 이거 했거든. 이 노래 빅토리가 왜 안 나오노?
땅에서 만들어졌지.
빅토리 이거 맞나? 모노디, 모노디. 매튜야! 매튜 형 왔나? 지금 개캐리 하고 있어. 형님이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첫 판은 무조건 개캐리야. 뭐야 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누가. 이거 가고. 가, 그냥.
평온하게 돼 가고 있는.
아, 이거 이러지 말고. 이걸로 가, 이거 1300. 아, 이거 못 가네. 가, 가, 가.
이매트님이 안녕하세요 형님.
매튜야, 와래, 얼마 이거. 아, 근데 형님 지금 이게 안 되노. 표식 관리가 안 되노. 표식 졸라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자, 일단. 카사딘 찍자. 카사딘은 근데 좀 찍기가 힘든데. 어, 씨발. 피해서 막냐. 아, 족같네.
마연전 매드님이 왜 이거 맞아요.
어, 좋은데? 아유, 왜 안 오냐? 아, 씨발. 야, 나 이거 없어? 좆됐는데, 이거. 아유, 좀 온나? 아, 씨발, 좆됐네. 아, 씨발, 매트가 돌겠다, 우리 팬새끼들 때문에. 아, 표식을 왜 이래 못 쌓았지, 근데? 이 정도로 잘 깠는데. 아, 개병신 새끼들, 진짜, 씨발. 족같네, 또. 욕하지 말자. 욕하지 마. 제일 잡기 쉬운 챔프 누구? 다리우스다, 다리우스. 욕하지 말고, 천천히 해. 씨발, 아, 할 말이 없다, 할 말.
아, 왜 내가 자꾸 맞냐? 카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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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사디. 카사디, 카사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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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왜 내가 맞아? 아, 씨발, 진짜 돌겠네, 씨. 아, 우리 편 새끼 한 명씩 없냐? 아, 표식도 5개, 씨발, 병신 새끼. 모노디 치자, 모노디. 모노디가 좋다며. 매튜, 씨, 매튜 졸라 바쁜갑다. 모노디, 이건가? 이거야? 아, 좋은데? 좋아, 좋아. 아, 이 개병신 새끼, 씨발, 진짜.
마연전 매드님이 네.
아, 이거 지겠다, 게임은. 조합이 쓰레기 조합이라 갖고. 우리 편 새끼 졸라 못하네, 또. 갑자기 또 열받네. 근데 왜 이렇게 삑사리가 나냐? 삑삑거리는 소리가 나냐? 아, 뭐하냐. 야, 이거 너무 삑삑거리는데, 이 소리. 왜 이렇게 삑삑거려? 노래 소리가 너무 삑삑거리는데.
마연전 매드님이 네, 이건 리믹스이고 원본도 같이 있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삑삑삑거려?
마연전 매드님이 지금 나오는 건 리막스 곡입니다. 마연전 매드님이
아, 이거 삑삑거려갖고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내가 잘못 든 거 아니야?
마연전 매드님이 이건 꼭 같이 있을 거예요.
아, 씨발 못 잡냐 이걸. 잠깐만, 이거 너무 삑삑거린다. 이거 삭제해야 되겠다. 이건 삭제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어디? 이건 뭐야 이거? 야, 이 노래 좋은데? 야, 이 노래가 좋은데?
마연전 매드님이 이게 원조.
아, 좋다. 오케이.
마연전 매드님이 입니다.
아, 나 표식이 5개야. 이래 잘 컸는데. 졸라 짱나네. 우리 편 새끼들 다 병신이고. 우리 편 새끼들은 다 유리한데 우리 정글만 처먹고 있어. 아, 진짜 씨발 토 나온다. 사진 잡으러 가. 가. 일로 와, 일로 가봐. 일로 와, 일로 와!
하! 아, 이 노래 좋다. 오늘 배운 노래. 매튜야, 형님 어떻노? 개 잘하나? 매튜는 바빠갖고 채팅을 안 치더라. 채팅 치면 소통해줄 건데. 오늘 무슨 노래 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도윈. 포도윈하고, 빅토리가 괜찮다 겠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빅토리. 도너디, 스타스카이.
파괴했습니다.
이거 4개다. 니한테 배운 거 졸라 좋아, 노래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 씨발, 표식이 아직 6개야. 이래 잘 컸는데도.
제압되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표식 관리를 못했어, 내가. 이거 먹으면서 가죠. 찬스가 나면 가면 되는 거야. 아, 괜찮아. 아, 씨발! 아, 씨발, 너무 씨발 무리했다. 아, 우리 새끼들 왜 무리하냐? 나도 무리하긴 하지만. 나는 잘 컸으니까 무리하는 거고, 이 개새끼 병신은 왜 저러는 거야? 못 커놓고. 잡아라! 요 있네. 스발 쓰레기 새끼들. 아, 씨발, 존냐가 존나 많아.
그렇지. 잡고. 이때 나는 완전 졸라 세니까 그냥.
마연전 매드님이 제가 추천한 곡이 맘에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오늘 여기서 나가보겠습니다. 다음에 와주세요.
아, 왜 딜이 약해? 고맙다, 매드야. 오늘 처음에 첫 손님으로 와서 너무 고마워. 나가봐, 일 봐. 가끔 놀러와. 노래도 추천해주고, 형님이 열심히 할게, 방송.
마연전 매드님.
마영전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내 형님 마영전 못해갖고 좀 아쉽다. 고마워. 마영전을 못해서 아쉽다.
마연전 매드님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마연전 매드님이 수고하세요.
오케이. 고마워.